잉글우드랩 급반등, VI 잉글우드랩 VI 강했는데 스톱 골든 뜨고 반등하네요. 지금 오늘 2차 매집봉 뜰 것 같은데 골든 뜨고 반등, 바닥에서 완전히 까서 시가까지 내려 깠다가 반등해주고 있어서 VI 또 보죠. 잉글우드랩 VI 오늘 VI 몇 개입니까? 6개입니까? 5개입니까? 6개입니까? 엄청 봅니다. 이런 방송 있습니까? VI 오늘 6개 봤습니다. 이런 방송 있습니까? 이 잉글우드랩도 좋은 종목이에요. 유보율 1300%, 부채비율 55%, 매출액 자본총계면 다 괜찮고 평가 구간에서 반등을 했고 지금 여기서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죠. 파동이 있었고 끼가 있었고요. 파동 만들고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가서 여기서 추가적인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매집하고 있잖아요. 매집봉 뛰어가면서 이런 종목으로 매매하면 돼요. 3300만 주 터트려야 돼서 아직은 물량 매집 과정이 좀 더 필요하고 약 지금 한 900만 주 정도, 880만 주 정도, 900만 주 정도니까 2400만 주 더 모아야 돼서 시간은 좀 걸리지만 파동의 저점 잡는 스톱 골든 잡고 분할 매수 따라가서 평단가가 이렇게 내려오죠. 확대해 볼게요. 파동의 저점 잡는 스톱 골든 따라가서 종가로 매수했다면 평단가 이렇게 돼요. 바로 수익권이죠. 저점 잡아서 분할 매수 따라가면 됩니다. 아니면 두 번째 스톱 골든 뜰 때 가면 돼요. 쌍바닥 찍었구나 들어갈 때, 이럴 때 들어가도 되고, 시가 라인보다 내려깔 때 보고 스톱 골든 뜰 때 들어가도 되고, 그런 타점들은 스스로 이제 많이 연구하면서 매매하면서 연습하면서 타점들을 머릿속으로 스스로 생각하면서 타점을 찾는 겁니다. 공부 안 하면 안 됩니다. 타점 잡는 방법은 알려드렸으니까, 저점 잡는 방법 검색기도 공개드렸고 알려드렸으니까 이런 거 통해 가지고 본인 스스로 타점 잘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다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할 수 있게끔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스스로 공부해서 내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2차 매집봉 뜰 것 같은데 2차 매집봉 한 15에서 많게 24%까지 가죠. 요거 캔들 한 개 보게 되면 22%짜리에요. 그래서 한 15에서 20, 한 4%, 25% 그 사이까지는 매집봉을 띄웁니다. 거래량이 이제 바닥 거래량 중에서 좀 터져주고 있죠 지금. 그죠? 이런 부분보다 이런 것도 체크하면서 전봉의 거래량을 이제 뚫어줘야 돼요. 여기 고점 뚫으면서 매집봉의 상단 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죠. 상단 지점. 여기보다 조금 뚫어주면서 여기 물량들을 소화해 나가야 되고, 거래량도 요거보다 조금 터져줘야지 여기 물량들 소화하면서 추가적인 매집봉 띄우고 윗꼬리 달고 추가 매집하겠죠. 이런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지금 타점 잡아서 단타 쳐도 된다는 말입니다. 단타 물리더라도 스윙도 갈 수도 있고 바닥 박스권이니까. 근데 오늘은 거래량이 좀 수반되니까 단타 쳐도 수익 낼 수 있겠구나 관점에서 접근을 해보고, 여기 쭉 내려가면 5일선 지지할 때 아니면 기준선 라인 지지할 때 타점 잡아서 접근해보고, VI 갔을 때 VI 바로 시가에서 접근해서 요거 잠깐만 바로 던져버리면 수익 날 수도 있고, 지금 5일선 지지하고 있죠. 이런 거 단타 칠 수 있잖아요. 네, 그렇게 연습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제 파동이 좀 나오겠구나. 전일 동시간대 대비 1700%, 전일 대비 800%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고, 유통물량이 1100만 주인데 아직 거래량은 없지만 거래량을 모아가면서 올라가고 있구나. 5일선 지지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이런 관점에서 조금 더 올리겠구나. 오늘은 2차 파동이 22%예요. 2차 파동까지는 아니더라도 15에서 25% 사이에는까지 만들겠구나. 그래서 단타 치는 거예요. 지금 수익권이죠. 단타 쳐도 지금 좀 전에 5일선 지지할 때 음봉 만들었었는데 수익권이잖아요. 이런 거 이제 스윙도 되고 단타도 되고 물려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고 기다려서 이런 종목으로 단타 치면 돼요. 고점에 있는 종목 단타 치지 말고. 수급 붙여놓고 지금 음봉인데 거래량이 줄고 있죠. 개미 손절 유도하게끔 물량 받쳐놓고 좀 털든지 아니면 개미 익절하는 구간이고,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제 급등시키면서 윗꼬리 달면서 오늘 마감할 것 같아요. 이렇게 윗꼬리 달면서 이렇게 마감합니다. 이게 그러면 추가적인 매집봉이겠죠. 요거는 물량 체크봉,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거래량이 터져줘야지 매집봉, 아시겠죠? 급등해주죠. 반등해주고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15% 가면 오늘 얼마지? 시가에서 계산을 한번 해보죠. 4425 곱하기 1.15, 15% 가면 5,080원 정도 15%네요. 예, 5일선 계속 지지하죠. 연습해보세요. 알아서. 오늘 뭐 단타 종목 엄청 많이 나옵니다. 네, 5,000원 돌파, 급등, 급등하죠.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급등하죠. 수급 보고 오늘 거래량이 터졌구나. 지금 여기 다 터져주고 있습니다. 요거 뚫겠네요. 파동의 저점, 스토캐스틱 골든 검색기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안 떴죠, 이때까지. 검색기 이제 떴죠. 급등하죠. 급등. 얼마나 혜자스러운 검색기입니까? 잘 이용하시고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15%까지 가죠. 지금 14.5%. 제 말이 맞나요? 틀렸나요? 이런 걸로 단타 치는 거예요. 이런 걸로 스윙 안에 단타 넣어 있다. 아시죠? 검색기를 믿고 수급을 믿고 파동을 믿고 세력들의 매집을 믿고 이런 걸로 단타 치는 거지. 고점에 뭐 이런 레인보우 이런 잡스러운 이런 걸로 치는 거 아닙니다. 계속 급등 15% 뚫었죠. 제 말이 맞나요? 틀렸나요? 맞나요? 16% 계속 돌파. 요거 한번 볼까요? 네, 자동일지 매매 차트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우드랩 매매마크 내역 뭐 요거 뭐 인증 드리면 되니까 두 번에 걸쳐 샀습니다. Buy buy, 고점에서 셀, 최고점에서 셀, 더 갈 수도 있지만 저는 적정권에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방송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적정권에서 이제 익절하고, 뭐 이제 인증을 드리잖아요. 뭐 이거 뭐 인증 뭐 어렵습니까? 실전 투자 강의를 하는 거예요. 지금 고점이었죠. 지금 음봉으로 내려가는데 기준선 찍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럼 스톱 골든 뜰 때 다시 저점에서 오늘 거래량이 좀 덜 터졌기 때문에 매수한다든지 해가지고 단타 또 쳐볼 수도 있고, 잉글우드랩 해가지고 제 계좌입니다. 계좌 돈 넣으셔도 되고요. 네, 이쪽으로 이체하셔도 <laughs> 됩니다. 주세연TV 제 계좌고, 수수료 빼고 해가지고 수익률 실현손익 49만원 2.7% 단타 쳤잖아요. 이렇게 단타 칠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믿고 한번 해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뭐 회비 뭐 VIP 5,000원, 뭐 SVIP 18,000원 받는 게 저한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단타 치면 하루에 뭐 40만원 이렇게 버는데, 강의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배워서 강의 좀 많이 듣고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